균형, 과소, 과다. 깔 맞췄죠? 중간에 균형이라 써놓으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압도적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중립축의 이동입니다. 얘를 바탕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항상. 시험장에 겁나 잘 나오고 잘 틀려요, 여러분들. 그렇다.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과소입니다. 중립축이 어디로 이동한다고요? 압축측으로 이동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과다는 어디로 이동한다? 인장축. 무거워서 가라앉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진짜는 아니야. <laughs> 꿀팁이야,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파괴 유형. 과소는 어떤 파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연성 파괴, 인장 연성 파괴. 과다는 압축 취성 파괴. 그렇죠? 얘는 인장 연성 파괴. 얘는 뭐다? 압축 취성 파괴. 모르면 한번 적어봐. 다 중요한 얘기니까. 그렇죠? 그럼 원추, 우리는 어떤 걸 원하게 될까요? 인장 연성 파괴? 압축 취성 파괴? 당연히 시험장에는 무지하게 잘 나와요. 과소가 바로 바람직한 파괴 유형이고, 그러면 상대적으로 과다는 뭐겠어요? 뭐긴 피해야겠지. 피해! 피해야 할 파괴 유형입니다. 그렇다. 자, 이것은 또 두 가지 관점에서 바라볼 수가 있는데, 참고로 일반적으로 특별히 얘기하지 않는다. 얘가 공층입니다. 공층. 압축측 콘크리트가 가정된 극한면에 도달했을 때, 이게 우리가 설계에서 강도 설계법의 기준이야. 자, 변형도 그려놨죠. 우선 지금 그린 그림은 파란색 좀 봐주세요. 균형입니다. 네, 균형. 딱딱딱. 균형 맞죠? 균형 맞죠? 그렇죠? 그럼 잘 보시면 과소에서 가리키는 중립축의 위치는 제가 위쪽으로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고, 과다는 밑으로 가라앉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가라앉지 않게 그림을 그렸네요. 그죠? 과소, 과다. 과소. 자, 어디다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다니까 밑으로 내려야겠죠. 자, 압축측 콘크리트가 가정된 극한변형률. 그러니까 강도 설계법 기준이죠. 이 상태에서 과소철근은 어떤 중립축을 가리키게 되느냐? 여기에 고정이잖아. 얘가 기준이니까 고정. 여길 그대로 맞추고 나서 요 라인, 중립축의 위치에 따라서 그대로 연결해서 개념을 잡으면 돼요. 이렇게. 자, 밑에 있는 철근 변형률 좀 봐주시겠어요? 균형 상태 항복 변형률보다 길어져서 짧아졌어요. 길어졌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인장철근의 변형률이 항복 변형률보다 뭐한다? 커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요게 이제 문제에서 가리키는 과소철근부의 특징으로 볼 수가 있죠. 그럼 밑에 있는 과다 보도록 할까요? 똑같습니다. 여기 고정, 얘가 요 상태일 때 과다는 중립축 밑으로 가라앉은 거죠.
자, 이어서 연결해서 보도록 하면 이렇습니다. 마찬가지로 균형 상태의 파란색과 과다 상태의 인장철 변형률을 보시면 길이가 더 짧아졌죠. 비교해보면 어떻게 같아? 인장철근의 변형률이 이번에는 항복 변형률보다 뭐하다? 작다라고 볼 수 있죠. 비교해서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보시면 서로 반대 방향이죠. 이러한 것들을 개념을 이해하면 쉽지만 이해하지 않은 상태에서 외운다라고 하면 엄청 헷갈립니다, 여러분들. 자, 얘는 문제에서 제시하는 경우입니다. 만약에 인장철근이 항복변에 도달한 경우에 얘가 고정이다라고 하면 마찬가지 과소와 과도를 비교해 보도록 할까요? 과소는 위로 올라가니까 배운 것처럼 그림을 그려보면 얘가 고정된 상태에서 그림을 그려보면 그렇죠? 이번엔 반대로 위쪽에 압축식 콘크리트 변형률을 극한 변형률과 한번 비교해 보시겠어요? 파란색? 더 짧아졌죠, 노란색이 파란색보다. 그러니까 입실론 C가 가정된 극한 변형률보다 크다, 작다? 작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경우를 보도록 하게 되면 과다니까 밑으로 가라앉았고 얘가 고정이죠. 고정된 상태에서 그대로 연결해서 그림을 그려주면 어때요? 이번에는 길이가 더 길어졌죠. 입실론 C가 압축식 콘크리트 변형률이 가정된 극한 변형률보다 뭐하다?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시험 문제 전형적인 어떤 패턴을 본다라고 하면 대다수 이 부분에 머물러 있고요. 어떤 특수한 문제는 이 부분을 꼬집어서 변별력을 두려고 합니다. 욕심 한번 내보세요. 여러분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한번 그려보시고 생각해보시고 모든 부분을 의심해서 스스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렇다. 자, 사용하중 처짐. 사용하중 처짐은 누가 더 클까요? 과소 자체가 우리가 연성 파괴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개념을 보시면 연성 파괴, 밑에 있는 경우는 취성 파괴. 그럼 왜 연성일까요? 어떤 변형을 저희한테 눈으로 확인시켜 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보다 더 큰 변형을 눈으로 보인다. 얘는 당연히 반대니까 작은 변형이겠죠. 작은 변형, 작은 곡률을 갖는다는 이야기야. 작은 휘는 정도를 갖는다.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뭐한다? 증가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증가. 일반적인 사용하중 상태에서 증가, 큰 변형. 곡률이 커지면서 확연하게 눈에 보여준다. 처짐이 크다라고 볼 수 있죠. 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작은 변형이죠. 감소입니다. 현재까지 보시면 과소가 모든 거에 다 유리하다고 볼 수 있는데, 그렇죠? 그렇다라고 해서 극한하중 상태의 강도는 누가 더 크냐? 반대입니다. 반대. 얘가 크고 얘가 작습니다. 그럼 얼마만큼 크냐? 엄청 커지는 거 아니고요. 소폭 증가하면 소폭.
그러니까 굳이 1장 1단을 따져보게 되면 일반적인 연성에서는 과소가 유리하고, 그죠? 강도에서는 누가 유리하다? 과다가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잘 들어봐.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둘 중 택일한다고 하면 강도의 소폭 증가보다 무엇을 더 우선시한다? 바로 이 연성이 크게 증가하는 것을 우선합니다. 그래서 누가 더 바람직하다? 과소가 더욱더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끝!